최강록의 리얼 웨지 감자. 최강록 셰프님 아시나요? 어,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만 판매를 하나 봐요. 오직 세븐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저희 집은 최강록 셰프님 참 좋아합니다. 물론 다른 셰프님 다 좋아하죠. 그런데 최강록 셰프님 정말 좋아해요. 근데 요즘에 냉장고에 밖에 안 나오시더라고요. 너무 바쁘신가 봐요. 개인적으로 유튜브 찍으시고. 뭔가 최강록 셰프님 닮았네요. 작고 뭔가 귀엽고 아기자기한 감자 먹어보겠습니다. 그릇이 좀 담으면 좋은데 그래서 아유 참 귀엽다 귀여워. 응? 응? 음. 어, 생각 못한 바삭한데요? 뭔가 바나나 건 바나나처럼 뭐 음. 감자 본연의 맛을 한입 가득 즐겁게. 음. 어, 레시피 감수 돼 있네. 그래서 최강록 셰프님 계시네요. 야, 역시 믿고 보는? 아니 믿고 먹는? 음. 맛있어요. 감자가 정말 뭐, 음. 리얼 감자. 음. 어머, 어머. 아니 간식으로 참 괜찮네. 음, 한번 더 있어요. 음? 유탕 처리 제품. 뭐야? 사십오 그램. 소금구이 맛. 간단 간단인가? 음, 커피입니다. 소금구이 맛. 제가 좋아하는 짭짤함이에요. 음, 음. 사십오 그램 이렇게 많죠? 정말 리얼 감자네요. 귀여워. 소금구이라 소금 있나봐요. 네. 간식으로 좋고, 뭔가 너무 짜지도 않는, 그리고 뭔가 맥주 안주. 음, 아니, 양보고 일 분이 먹을 수 있다 했더니 속이 알차네요. 뭔가 풍선 느낌 없이 가다 보면 풍선 이렇게 많이 든 것처럼 보이려고 하잖아요. 근데 알찬 구성입니다. 매운 알차요. 감자라서 아예 간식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제가 원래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짭짤한 거. 소금, 그러니까 감자, 뭐, 똑같이 이런 거. 근데 맛있네요. 처음 들어갈 때 씹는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오직 세븐에서만 판매하는 건가 봅니다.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최강록의 리얼 웨지 감자.